부처님, 이 아이가 그동안 쌓아온 공부가 단순한 지식이 아니라 지혜로 이어지게 하소서. 어둠이 찾아와도 길을 잃지 않도록 마음속에 지혜의 등불을 밝혀주소서. 지식은 문제를 풀게 하지만 지혜는 삶을 풀게 합니다. 이 아이가 시험장에서 정답만이 아닌 깨달음을 얻고 배운 모든 것을 두려움 없이 펼치게 하소서. 오늘도 부모로서 기도합니다. 이 아이가 문제를 맞히는 기쁨보다 스스로 성장한 자신을 자랑스러워하게 하소서. 그 마음속에 스스로를 믿는 힘이 자라나게 하소서. 부디 이 아이의 생각이 맑아지고 마음이 고요해져 혼란 속에서도 중심을 잃지 않게 하소서. 그 고요함 속에서 진짜 실력을 꺼내 쓰게 하소서. 부처님, 지혜의 빛이 이 아이 마음에 머물게 하시고 그 빛이 모든 두려움을 녹여 결국 좋은 결실로 이어지게 하소서. 그 길 위에 자비의 손길이 함께 하소서. 나무 관세음보살, 나무 관세음보살, 나무 대자대비 관세음보살.